식사들 하셨습니까? 이것은 얼마니? 요것은 스왈로모스키, 요것이 금치. 음메 드디어 김치 광고가 들어와 버렸어요. 그것도 우리 어머니 고향 전라도 금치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먹어보고 온 거냐 써보고 온 거냐 자꾸 그런 얘기를 해서 원래 먹어보고 써보고 얘기를 하는데 못 믿는 것 같아 갖고 직접 먹어봤습니다. 금치 맛보시죠. 예, 이렇게 와요. 이렇게 오는데 여기 이런 식으로 김치가 옵니다. 이런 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반 김치는 뭐 알아서 맛있겠죠. 전라도 김치니까. 그럼 맛있게 매운맛하고 무섭게 매운맛, 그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라갖고 일단 냄새가 오미오미 봅시다. 이렇게 하나를 빼갖고 이렇게 석 찢어갖고 밥에다 올려서 역시 김치는 전라도 김치요. 아따, 양념이 제대로 뱄는데도 식감이 기가 막혀요. 다음으로 무섭게 매운맛. 또 요것도, 아, 또 얘는 약간 포스가 있어요. 약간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하는 포스. 쫙 뜯어갖고 이걸 싹 올려서 밥에다 올려서 <clears throat> 사드셔도 되겠어. 맛있습니다. 왜 전라도 김치인지 아따 눈물 날라가네. 매워서가 아니고 맛있어서. 맵기도 좀 맵다. 예, 그 무섭게 매운맛은 어, 제 수준이 아닙니다. 아따, 그 미치게 매운맛까지는 가능한데요. 무섭게 매운맛은 뭐 이벤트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누구하고 내기할 때, 아니면 난 정말 매운 거 잘 먹어 할 때. 이것이요, 삼십 년 노하우로 만든 금치라고 하는데 당연히 전라도 분이 만든 것이고요. 세계 김치연구소하고 식약처에 허가까지 받아서 안전하다고 합니다. 뭐 김치가 다 안전하겠지만 또 굳이 강조를 하시네요. 총 이십여 가지 금치 있으니까요. 포털에 금치 치셔갖고 구경들 하시고, 강성범TV 럭셔리칼럼 보고 왔어요 라고 치시면은요, 덤으로 제철김치를 또 드신다고 합니다. 역시 전라도 인심이죠. 그랑께 많이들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럭셔리칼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어쩔 겁니까? 이것도 대통령 때문입니까? 지난 팔월 십오일 날이요, 광화문 집회 있었죠. 거기 영상을 봤습니다. 다 봤어요. 다섯 시간 가까이 되더라고요. 풀로 다 봐버렸습니다. 어깨예요. 담이 없디다. 아따 힘들었어요. 거기 올라오는 사람들 얘기 쭉 들었습니다. 뭐 독재다 독재다 하면서 대통령 욕을요, 뭐 동네 꼬마 대하듯이 막 해불어요. 독재 국가에서 그래도 되는 것입니까? 참 희한한 독재예요. 뭔 독재가 이렇게 느슨합니까? 대부분의 연사들은요, 문재인은 하야하라, 끌어내려라, 파면한다 라면서 우리나라를 북한에 갖다 바친대요. 그러면서 울먹울먹합니다. 저도 울 뻔했어요. 우리나라를 북한에 갖다 바친다는데 그러면 눈물이 나는 것이 맞죠? 저도 눈물 날 뻔했어요. 근데요, 언제 갖다 바친대요? 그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갖다 바친대요? 준비 작업은 좀 끝났대요? 알면은요, 저도 이민 가게요. 이후에 발언하신 분들 얘기를 일일이 다 하면요, 여러분들 살 빠져요. 그리고 식욕이 없어져 버려요. 그 고통은 제가 다 감수를 하고 저만 느끼고 이제 유명한 분들 얘기만 좀 어, 살펴볼게요. 먼저 이동욱 경기도 의사협회장이 올라왔어요. 무대에. 전 이분 얘기가 제일 재미있었어요. 대통령이 집회 못하게 계엄령을 선포를 했다. 이걸 몇 번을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걸 판사가 풀었대요. 아저씨, 뭔 계엄을 판사가 풀어요. 좀 센 말 해갖고 선동하려고 한 것 같은데요. 뭔 시정잡배도 아니고 의사협회장께서 이렇게 얕은 말장난 하시면 안 되죠. 의사로서는 얼마나 충실하신지 한번 볼까요? 자, 야외에서는 바이러스가 전파된 사례가 없다라고 하셨어요. 아저씨, 캠핑장하고 골프장에서 전파됐는데 거기는 뭐 야외가 아닙니까? 광화문 광장은 공기가 달라요? 거기 공기는 뭐 더 걸쭉하고 막 그렇습니까? 이 무서운 바이러스를 괜찮다고 했어요. 의사가 그러니 사람들은 아 그런갑다 뭐 이렇게 했겠죠. 그 결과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확진자 폭증하기 시작했죠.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큰 재앙이 올지 가늠할 수도 없어요. 그 수천 명이 버스 타고 각자 다 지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아저씨 말에 책임질 생각은 있으세요? 전혀 없으시죠? 감염 전문가세요?
알아묻게 산부인과 전문이세요. 같은 의료계라고요. 전문 지식 없이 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 마치 그 개그맨이 작곡가 노래 만든 것 보고 그거 평가하고 막 이러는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아, 다르겠네요. 의사 말은 사람들이 믿죠. 그렇게 더 신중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아니면 의사 직함을 내려놓으시든지요. 전요, 이 말에서 빵 터져 버렸어요. 뭔 말인고 하니 사일구와 유월 민주항쟁 정신으로 이 정권을 무너뜨리재요. 이것이 뭔 소리입니까? 아니, 민주화 운동의 주역들이 만든 이 정부를 조롱하고 비하하면서 그들의 정신을 계승하겠대요. 뭔 말이에요? 갖다 쓸 것이 따로 있지 그것을 왜 갖다 씁니까? 아저씨가요. 역사 인식이 없으신 걸까요? 그 집회 주최하는 분들이요, 김경재 씨 정도로 빼고는요 민주화운동 짓밟은 세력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한 거 보면 엑스맨이세요? 아니면 적폐 세력을 돌려서 까신 겁니까? 왜 본인 손에는 때 안 묻히고 좋은 것만 취하려고 하십니까? 그것은 얌체죠. 혹시 사일구와 유월 민주항쟁을 아저씨 쪽 걸로 땡겨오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그것은 나쁜 것이에요. 남이 피눈물로 만들어 놓은 것을 구경만 하다 쏙 빼갖고 오는 건요, 보수의 가치가 아니에요. 그것은 사이비 극우예요. 너무하십니다. 박찬종 변호사가 올라왔어요. 뭐라 하냐? 이승만 대통령 덕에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죠. 맞습니다. 근데요, 이승만 대통령 덕에 친일파들도 지금까지 떵떵거리면서 큰소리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강남에 큰 건물 갖고 있으면서요. 다음으로 그 탈북자시죠. 그 풍선 날리셨던 박상학 씨. 대통령을요, 개자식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참 자유롭죠. 탈출해서 받아준 나라의 대통령 목을 따갔대요. 그걸 공공장소에서 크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래도 누가 아무도 뭐라고 안 그래요. 정말 잘 오셨어요. 나라 잘 찾아오셨네요. 참 좋은 나라 오셨어요. 그 자유 만끽하세요. 대신에 자기 받아준 나라 국민들 생명 위협하는 그 짓거리는 제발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광훈 씨, 예, 하이라이트죠. 뭐 통역까지 대동하셔갖고 전 세계인 들으라고 대통령한테 이놈 저놈 막, 막 싸질러 댑니다. 정말로 명불허전. 다 사죄하고 조용히 물러나면 용서할 마음이 십 퍼센트는 있답니다. 아저씨, 구독. 아저씨가 뭔데요? 아저씨가 어떻게 살아오신 분인데 대통령을 뭐 용서를 해주고 말고 합니까? 하긴 뭐 하나님도 아저씨한테 밉보이면 까불면 죽는다면서요. 그런데 대통령이 뭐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예, 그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바이러스를요, 자기 교회에 쏟아부었대요. 어디서? 북한에서요.
음, 음, 큰일 났네요. 그래서 확진자가 폭발을 한 거예요? 그러면요, 신도분들 얼른 신도분들을 저 병원에다 모셨어야죠. 근데 가지 말라고 했다면서요. 동선 숨기라고 했다면서요. 그러고 신도분들도 그래요. 확진받아도 탈출하고 돌아다니고 막 그런다면서요. 뭘 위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게 애국입니까? 그러다 이 나라 더 난리나 불어요. 이미 손 쓸 수 없을 정도가 되었을지도 몰라요. 왜 이러는 것입니까? 더 중요한 건요, 그쪽이, 그 교회가 요거 다 뒤집어 쓰게 생겼어요. 통합당은 시작 단계부터 우리하고 관계없으니 엮지 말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 조중동 그, 그 기사들 보셨어요? 방향 잡아버렸어요. 예? 이 교회 죽여가지고 다른 거 다 묻어버리자 이렇게 작전 끝났다고요. 이것이 자유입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 것이죠. 그래요. 그럼 저도 전광훈 씨한테 자유롭게 이 말 좀 하고 싶어요. 전광훈 씨, 치료받다가 죽지 마세요. 꼭 살아갖고요, 당신 때문에 병 걸린 사람들한테 사죄하세요. 그리고 나라 경제에 해 끼친 것은요, 사과 안 하셔도 돼요. 왜? 구상권 청구할 테니까요. 평생 갚으시면 돼요. 얼마 안 될 겁니다. 한 몇 조 될 거예요. 엊그제요, 진짜 목사님들 그 방역 관계자 찾아가가지고 아유 고생하시는데 본의 아니게 미안하다 하면서 참 많이 속상해하는 거 보셨죠? 그런 목사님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전체가 도매급으로 넘어가서는 안 되겠죠. 요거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독재 독재 하시는데요, 진짜 독재 정부 시절 때 뭐 하셨어요? 그때도 거리로 나와가지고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까? 사람들 죽이고 불구 만들고 잡아다가 고문하던 시절에는 뭐 하셨냐고요? 그때 뭐 하셨냐고요? 혹시 그때는 좋은 시절이셨어요? 말만 잘 들으면 아주 풍족한 시절이었나요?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보세요. 마치겠습니다. 목사가 목사다워야 목사지. 식사하십시오.